성추행 혐의로 갑작스레 정치 생명에 큰 타격을 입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장경태 의원. 그런데 현재 퍼져 있는 동영상과 모자이크된 사진들이 실제로 보면 매우 악의적인 악마의 편집으로 말미암아 아무 죄 없는 사람에게 큰 무고를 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이 고소고발의 결과가 어떻게 마무리될까요?
장경태 의원의 추행 혐의가 있었잖아요. 지금 일단 그 피해자인 A씨는 장경태 의원을 준강제추행 혐의로 경찰에 고소를 했습니다.
아, 예. 네.
그러니까 지난해 10월에 여의도 한 식당에서 장 의원이 항거불능 상태인 자신을 주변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추행했다라는 주장이고요. 장경태 의원은 이것은 데이트 폭력 사건이다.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그 여자친구에 대한 데이트 폭력이 있었는데 거기에 자기가 끼어 있었던 거다라고 네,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 이거는 추행이 아니다라고 하면서 무고죄로 고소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데이트 폭력이요? 네. 그 피해자분의 입장이 혹시 좀 나왔나요? 뭐 예를 들면 그 피해 여성 피해를 입었다고 주장하는 여성분의 예.
아직 안 나온 것 같고 피해자분이 지금 고소를 한 걸로 알려져 있잖아요.
네네.
피해자분이. 근데 지금 보면은 피해자분이 고소를 했는데 피해자분은 일단은 자신은 준강제추행을 당했다고 하고 있는데 데이트 폭력이라고 장경태 의원이 그에 대해서 아니다, 사실 피해자는 데이트 폭력을 당하고 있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니까 가장 중요한 건 결국 피해자의 어떤 의사와 피해자의 증언이지 않을까 싶어요.
의사겠죠. 예. 네.
그래서 그 전까지는 사실 이 문제에 있어서는 너무 크게 다루지 않는 게 피해자를 위해서도 좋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저도 그 부분은 동의를 합니다. 우리가 2차 가해 부분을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 안 해야 되는 게 맞아요. 다만 전 이 사건에서 너무나 선택적 정의를 하고 있는 분들에 대해서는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어떤 거죠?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 늘 여성단체를 비롯해서 여성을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민주당 측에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피해자의 눈물이 곧 증거다. 증거 증인 없어도 먼저 피해자 편 들어주시고 그렇게 가셨었잖아요. 근데 왜 자기들만 관련이 되면 갑자기 피해 호소인이 되는 거고 이렇게 단정할 수 없다는 쪽으로 가시는지, 왜 기존에 하던 것과 스탠스가 달라지는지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아마 오늘 아침인가 여성단체 한 곳에서 뭐 아마 성명을 좀 내긴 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장경태 의원에 대한 뭐 비판 성명을 낸 걸로 제가 뉴스를 보긴 했었는데, 그런 선택적인 분노는 안 된다는 게 김성열 최고의 의견이시고요.
뒤늦게 내셨죠. 네. 네, 그렇습니다.
하여튼 요건 지금 그 가해자와 가해자의 그 이른바 남자친구로 알려진 사람이 또 정치권 뭐 관련된 사람이다. 이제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면서 네, 예, 피해자 참, 예, 피해자와 피해자의 뭐 남자친구라는 사람이 또 정치권 인사라는 얘기가 또 장경태 의원 발로 나오면서 2차 가해 얘기도 좀 나오곤 있습니다.
피해자, 네네.
왜냐면 특정이 좀 될 수가 있어서.
사실 네, 말씀하신 대로 이제 뭐 법조인이어서 그렇게 얘기를 하시니까 주로 성비위 사건이 뭐 그 영상 같은 객관적인 증거가 많은 경우는 별로 없고 양쪽 진술을 가지고 이제 신빙성을 주로 다투는 식으로 사건이 진행되다 보면 결국은 그 진술, 뭐 고소나 진술이 얼만큼 믿을 만한지를 따지는 과정에서 그 주변 정황들을 계속 찾아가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거든요.
예.
이제 그런 문제에 있어서 사실은 말씀하신 대로 2차 가해 부분도 조심을 해야 되는 것이고 당에서 이제 윤리감찰단 통해서 조사를 한다고 하니 또 이제 수사가 진행될 것이라고 하니 조금 더 사실관계가 명확하게 드러나면 당에서도 어떤 조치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당에서 근데 조사할 수 있는 게 뭐 어떻게 조사를 해요? 그냥 물어보는 거.
영상이 그때 있으니까 아마 그거 같이 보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영상이 있다고 하니까 영상도 받을 수 있고 또 본인에게도 불러서 조사를 해야 되죠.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요거는 민주당으로선 좀 뼈아픈 부분이 좀 되겠네요.
그렇기도 하고 예, 좀 선거를 앞두고 또 이런 문제가 불거진 거에 대해서 사실 우려하는 목소리들도 많으시고요.
현재까지는. 네.
이제 또 과거에 이제 아까 얼핏 하셨던 말씀이긴 한데 이제 예전에 뭐 김남국 의원 코인 사건 뭐 이런 것도 얘기했을 때도 빨리 탈당이나 출당 조치를 해가지고 본인이 소명하고 돌아와라 이제 이런 목소리들도 있는 것 같은데 결국 그 김남국 의원 사건도 보면 지나고 나면 뭐 수사라든지 사건이 좀 악용이 되고 결국은 뭐 여러 건 조사를 하다가 기소는 한 건만 하고 또 무죄가 나고 이런 걸 보면 사실은 어떤 사건화 됐다고 해서 곧바로 정치적인 권리나 자유를 너무 지나치게 제약하는 것은 신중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네. 네. 네네네.
근데 그거는 자충수예요.
생각합니다.
만약에 그러다가 물론 아직 확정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만 지금 서울시당 위원장이시잖아요. 장경태 의원께서. 지방선거를 책임져야 될 위치에 있는 사람이 이런 구설수를 아는 채로 선거를 치른다? 저는 민주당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제가 이거는 하나 민주당 사정을 몰라서 그런데 저희 당은 당협위원장들이 지방선거 공천에서 영향력이 굉장히 크거든요.
네네.
당협위원장들이.
예.
민주당은 시당위원장이 공천에서 영향력이 더 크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맞나요?
아, 이제 시도당에서 공관위원회를 구성을 하고요.
예.
그 공관위원회에서 이제 뭐 선거관리 이제 저기 자격심사나 그 공천 과정을 쭉 관리를 하는데 그 절차 중에 지역위원장의 의견을 많이 듣죠. 그런 구도입니다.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일단 시청자의 한 사람으로서는 어떤 생각하셨고 변호사 한 사람으로서 어떤 생각하셨습니까?
저는 변호사고 성범죄 사건들도 많이 해왔고 무고로 실제로 피해자라고 주장했던 사람을 유죄 판결도 이끌어낸 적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영상 자료가 나왔을 때는 제일 먼저 보는 게 편집된 건가 아닌가를 봐요.
네. 네. 아, 편집된 영상인가 아닌가.
네.
일단 지금 화면상으로는 모자이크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일단 제가 처음부터 가장 의아하게 생각했던 건 보통 등장인물이라든지 피해자 본인의 신원을 확인할 수 있을 만한 것들은 모자이크 하는 게 맞습니다. 언론 보도를 할 때는.
예.
그런데 장경태 의원 쪽에 어깨 쪽이 모자이크 돼 있는 게 너무 이상했어요.
예.
저게 뭐 피해자의 명찰이 달려있나?
네.
어떤 다른 사람의 얼굴이 저기 사진이 찍혀 있나? 장경태 의원 어깨 쭉지에 누가 사진을 달아놨나? 저기 좀 뭐 좀 이상한데?
네.
근데 저게 가려져 있으니까 장경태 의원이 마치 스스로 어깨를 피해자 쪽으로 기울이는 듯이 보여요.
예. 예.
그런 뭔가 신체 접촉을 하기 위해서 스스로 밀착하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좀 이상하다.
예.
본인이 스스로 저런 장면이라면 본인이 스스로 기울였다면 굉장히 안 좋은 정황이 될 건데 근데 미스터리한 건 어깨 쪽이 모자이크가 됐기 때문에 혹시 여성 쪽에 물리력이 있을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렇죠.
예. 역으로. 예.
근데 아니나 다를까 나왔더라고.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지금 저 첫 화면이 저 정도의 모자이크가 돼 있어서요.
네.
장경태 의원의 고개가 피해자 여성 쪽으로 숙여진 그런 상황만 지금 보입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 이 영상에 대해서 노영희 변호사가 어제 본인의 방송에서 낱낱이 또 이야기를 한 바가 있어서 그 영상을 보고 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영희 변호사의 이야기 함께 들어보시죠.
TV조선에서 이게 모자이크 처리를 해가지고 이 사진을 보여줬어요. 근데 이 사진을 지금 보니까 모자이크 처리가 되어 있고요. 보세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장경태 의원이 뒷모습이 보이고요. 이 왼쪽에 여성분이 이제 보이죠. 이러니까 마치 장경태 의원이 이 왼쪽 팔로 뭔가 한 것처럼 지금 막 보여요. 그런데 모자이크를 벗겨내고 원래 사진을 한번 봤더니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른쪽 팔을 오히려 장경태 의원의 어깨에 두르고 있는 것은 그 여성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 사진을 이상하게 모자이크 처리해서 마치 장경태 의원이 어떤 여성을 성추행한 것처럼 그렇게 사진을 일부러 흘린 거 아니겠느냐? 이제 이런 의심이 사실 나온 거죠.
네, 이런 의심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라는 의심은 합리적인 의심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근데 저 어깨동무 한 것만으로 모든 게 설명이 되는 건 아니에요.
예.
더 엄밀하게 봐야 될 단초들이 많습니다.
예.
저 영상들은.
네네.
일단 저 영상 자세히 보시면 <clears throat> 여성이 이제 오른쪽 어깨에 손을 올리고 있는 상태에서 잡아당기는 물리력 때문에 장경태 의원이 왼쪽으로 두 번 정도 기우는 장면이 보이는데 더 느리게 자세히 보면은 기우는 순간에 그 여성의 왼손이 장경태 의원 쪽으로 내려가는 장면이 보입니다.
예. 아, 여성의 손이 장경태 의원 쪽으로.
네. 네. 근데 자세히 안 보면 이 손이 장경태 의원 손이 내려가는지 여성의 손이 내려가는지 헷갈릴 수 있는데 확대해서 보면 각도를 보면 왼손이 내려가는 장면이 보여요.
네. 예. 아, 그 장면을 직접 확대해서 천천히 돌려보셨습니까?
맞죠? 네, 기본이에요.
네. 예.
변호사라면 장면들을 여러 각도에서 확대도 하고 느리게도 해보고 해야 되는 건데 여성의 손이 내려가는 게 보입니다.
네네.
그러니까 저 장면이 만약에 성추행 장면이었다고 한다면 저쪽에서는 얘기할 수, 이제 피해자 쪽에서는 만류하기 위해서 내가 손을 내려가지고 뭔가 장경태 의원의 왼쪽 손을 내가 제지하려고 했다고 얘기할 가능성이 있어요.
저지하려고 했다. 예. 예.
근데 장경태 의원 입장에서는 일단 시선이 보시면 고개를 숙인 상태에서 장경태 의원도 다소 술이 취한 상태인 걸로 보여요.
취한 있는 상태. 예.
시선이 이쪽으로 가질 않아요. 여성 쪽으로 가지 않고 그대로 그냥 이렇게 휘청휘청 하거든요.
네네.
오른쪽으로 끌어당기는 힘에 의해서. 그리고 이 팔꿈치를 자세히 보시면 움직임이 없습니다.
그래도 고정을 하려고 했었나 보군요, 본인이.
네. 그러니까 이게 손이 뭔가 움직이고 있었다면은 팔꿈치 자체가 막 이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이쪽 옷깃이나 이쪽에 어떤 움직임이 있어요.
네네네. 예.
근데 보이지 않습니다, 이쪽이. 손은 그냥 축 늘어져 있는 것으로 보이고 늘어져 있는 손을 이제 왼쪽에 계신 이제 피해자로 주장하시는 분의 손이 이렇게 이쪽으로 하여간 팔 쪽으로 간 것 같습니다. 잡아당기면서.
예.
근데 이거는 성추행을 만류한다는 장면으로 단정할 수 당연히 없는 거고 이야기하다 보면 이제 당기면서 뭔가 할 말이 있어서 이럴 수 있죠.
네. 네. 예.
근데 왜 일이 여기까지 이렇게 커지냐면은 저 장면을 녹화한 사람이 이제 남자친구라고 주장하시는 분 아닙니까?
일단은 그 지점에서요.
네.
제가 의문을 제기하고 싶은 것은 그 음식점에 있던 CCTV도 아닙니다.
네.
뒤에서 누군가가 촬영을 한 영상인 거라는 거죠.
네.
근데 그 촬영자가 저 여성분의 남자친구라는 거잖아요.
남자친구. 네네.
일단 그 지점이 어떻게 저런 일이 생길 줄 알고 저 상황에 카메라를 들이대서 촬영을 할까.
네. 그러니까요.
약간 이제 저는 그냥 일반적인 의심이 들긴 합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지금 우리가 프레임에 갇혀 있는데 성추행 사실을 어떻게 딱 알고 찍었어? 그럼 이상해요.
네.
그런데 저거는 성추행 장면을 찍으려고 한 것이 아니라 나의 여자친구가 남자, 뭐 의원이 됐든 누가 됐든 다른 남자와 나란히 딱 앉아서 딱 붙어가지고 자기 여자친구가 다른 남자 어깨동무를 하고 잡아당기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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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보통 남자친구들이 시각이 무슨 관계야 도대체 저거 뭐야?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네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이 내 여자친구랑 뭐 하시냐고가 돼요.
그 남성의 음성이 들어가죠.
네, 음성이 내 여자친구랑 뭐 하시냐고. 여자친구랑입니다.
예.
여자친구한테 뭐 하냐가 아니고 여자친구랑 뭐 하냐.
네.
그러니까 두 사람이 같이, 랑이라는 말은 내 여자친구와 당신이 둘이서 뭐 하냐고. 그러니까 뭔가 붙어있고 스킨십 있고 하니까 어깨동무를 하고 있잖아요. 내 여자친구가 다른 남자에게.
네.
근데 이걸 갖다가 그럴 수도 있지 뭐 넘어갈 사람이 누가 있어요. 물어보지. 그 사람은 흥분하고.
예.
근데 장면이 또 악마의 편집인 것이 이 말이요. 내 여자친구랑 뭐 하시냐고 라는 그 말이 장경태 의원이 뒷덜미를 잡혀가지고 끌려 나올 때 그 말을 들은 것처럼 보도가 됐어요.
예.
TV조선 영상을 보면. 그게 아니에요.
네네. 예.
자세히 보시면 처음에 영상 시작이 뭐예요? 이 남성이 들어가가지고 뭔가 항의를 하니까 남자 한 분과 여자 한 분이 만류를 합니다. 그때 나온 얘기예요. 내 여자친구가 뭐 하시냐고. 그러면 장경태 의원은 어디 갔을까?
네.
그대로 앉아있어요. 거기에.
예.
정말 순간적으로 지나가거든요. 그 자리 그대로 앉아있고 피해자로 지금 되어 있는 그 여성분 자리는 공석입니다. 없어요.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앉아있는 장경태 의원한테 내 여자친구랑 뭐 하시냐고 라고 소리 지르는 장면에 그 오디오를 떼서 장경태 의원이 목덜미를 잡히는 그 장면에 넣은 거예요. 음성을.
편집이 들어갔구나.
그렇죠.
예.
그러니까 끌려 나오면서 마치 그런 추궁을 당한 것처럼 악마의 편집을 한 거예요.
예.
그럼 장경태 의원은 그러면 왜 그때 뭐 문제 제기를 안 했느냐? 아니 현직 의원 입장에서 폭력적인 행동을 하는 사람한테 뭐 야인시대 김두한도 아니고 싸워요?
네.
그건 아니지.
그렇죠.
구설수에 휘말릴 수 있기 때문에 나온 거예요.
맞습니다. 일단 저 사건이 일어난 시점이 1년이 지난 시점입니다.
작년 10월이라고 하죠.
예, 작년 10월입니다.
네.
조국의봉 채널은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를 항상 부탁드립니다.